여러분들의 찐 사연을 읽어드리고 시원하게 같이 욕해드리는 DJ 단비입니다. 이번 사연은 남편이 30살이나 어린 상간녀를 가정부로 속여서 10년을 같이 살았던 정숙자님의 사연입니다. 그럼 바로 사연부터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도 쉽지 않네요. 그동안 제 가슴 한켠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꺼내려니 손가락이 떨립니다. 저는 25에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당시 남편은 작은 공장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돈은 없었지만 꿈이 있었고 성실했습니다. 무엇보다 저를 사랑한다는 게 느껴졌어요. 당신 고생시키지 않을게. 내가 꼭 성공해서 호강시켜줄게. 저는 그 말을 믿었고 남편 곁에서 함께 그 꿈을 이루기로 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정말 가난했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 남편 도시락을 싸고 나면 저는 식당 일을 나갔죠. 주방 보조로 시작해서 설거지까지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또 집안일을 하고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그렇게 10년, 20년이 흘렀고 남편은 점점 승승장구했어요. 작은 공장에서 시작한 사업이 점점 커져서 이제는 직원만 300명이 넘는 회사가 되었죠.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순수익이 7천만 원이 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를 보고 사장 사모님 하면서 부러워하죠. 하지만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남편이 주는 한 달 생활비가 고작 50만 원이라는 사실을요. 여보, 생활비가 너무 빠듯해요. 좀 올려주면 안 될까요? 라고 말하면 남편의 대답은 항상 구박으로 이어졌습니다.
뭐가 부족해? 내가 돈 좀 번다 싶으니까 생활비로 다 빼돌리고 싶냐? 하여튼 집구석에 처박혀 있는 여편네가 남편 힘들게 일하는 거 모르고 말이야. 내가 너한테 쓸 돈이 어딨어? 맨날 첫날 돈돈거리는 거 꼴 보기 싫으니까 방에서 나가.
나중에 돈 벌면 예쁜 옷도 사주고 좋은 화장품도 사주겠다던 약속은 어디로 갔는지. 30년이 넘도록 10,000원이 넘는 화장품 한 번 사본 적 없고 5만 원이 넘는 옷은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백화점 앞을 지날 때면 가끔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며 생각했죠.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게 살아야 하나? 하지만 그런 생각도 잠시, 저는 다시 허리를 굽혀 장바구니를 들고 재래시장으로 향했습니다. 50만 원으로 한 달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하나라도 더 아껴야 했으니까요. 최근에는 몸도 많이 힘들어졌어요. 젊은 시절의 고된 노동 때문인지 관절염이 심해져서 집안일하는 것도 전보다 훨씬 버거워졌죠.
그러던 어느 날 뜻밖에도 남편이 제게 말했습니다.
당신 이제 나이도 있고 몸도 안 좋으니까 24시간 상주하는 가정부를 들이자. 이제는 좀 쉬어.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드디어 남편이 내 고생을 알아주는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이 날 것 같았죠. 하지만 그건 또 다른 시련의 시작이었다는 걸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현관문 벨이 울렸을 때만 해도 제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전혀 몰랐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의 그 순간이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나요. 새파랗게 젊은 여자였습니다. 까만 생머리에 하얀 피부, 더 놀라운 건 그 여자의 품에 안겨있던 갓난아기였습니다. 분홍빛 담요에 쌓여 평화롭게 잠들어 있던 그 아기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이 묘하게 덜컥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4살이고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어려서 많이 놀라셨죠?
지연이의 목소리는 맑고 상냥했지만 그 목소리 속에는 왠지 모를 간절함도 묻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집안일 하나는 끝내주게 잘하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이어지는 그녀의 말에는 자신감이 넘쳤지만 저는 당황스럽기만 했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건 나이 지긋한 경험 많은 가정부였는데 눈앞에 있는 건 제 딸뻘도 안 되는 어린 여자였고 심지어 갓난아기까지 있었으니까요. 지연이는 제 마음을 읽었는지 더욱 다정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모님 하고 부르는 그 목소리가 어찌나 달콤하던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저는 지연이에게 마음이 기울기 시작했나 봅니다.
제가 어려도 일머리도 있고 아기도 정말 조용해요. 절대 방해되지 않을 겁니다.
그 말을 하는 지연이의 눈빛이 너무나 순수해 보였어요. 마치 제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았달까요? 저도 한때는 저렇게 어린 나이에 이 집 저 집을 다니며 일했으니까요. 그래서였을까요? 처음에 당황스러움은 조금씩 동정심으로 변해갔습니다. 하지만 역시 걱정이 되었어요. 24시간을 한 집에서 지내야 했고 남편과도 같은 공간에 있어야 했으니까요. 저는 멋쩍게 웃어 보이고는 남편에게 갔습니다. 여보, 무슨 생각으로 도우미를 저렇게 어린 여자를 부른 거야? 그리고 애까지 딸려 있잖아. 업체에 집안일 경력 있는 아줌마로 바꿔달라고 해.
됐어. 내가 직접 고른 아가씨니까 아무 말 말고 가만히 있어. 다 늙은 가정주부 주제에 도우미 불러주면 고맙다고는 못할 망정. 네가 뭔데 바꿔라 말아야? 왜 어린 여자 들어오니 내가 바람날까 걱정되냐?
늙은 가정주부? 말을 왜 그딴 식으로 하는 거야? 그리고 바람이라니 그런 생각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아니, 애가 저렇게 어린데 애 보느라 집안일은 하나도 못할 텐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런 도우미를 부르냔 말이야.
조용히 해. 집안에 젊은 여자가 있어야 생기가 도는 법이야. 안 그래도 너 때문에 칙칙했던 집안이 확 밝아진 것 같은데. 그리고 너는 못 낳은 아기도 안고 오니 나는 더 좋은데. 너 때문에 우리가 애가 없는 거잖아.
말씀드리기도 부끄럽지만 저희 부부는 아이가 없습니다. 여자로 태어나서 아이를 못 낳는다는 게 얼마나 큰 슬픔인지 특히 저희 세대 여자들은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젊어서부터 너무 고생을 했나 봅니다. 남편 뒷바라지 한다고 이것저것 안 해본 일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결국 29이라는 나이에 자궁을 드러내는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날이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남편은 원래 아이를 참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길을 가다 어린아이들만 봐도 절로 웃음이 나는 사람이었죠. 회사에서도 직원들이 아이 사진을 보여주면 한참을 들여다보고 명절 때 조카들이 오면 장난감도 잔뜩 사놓고 맛있는 것도 몰래 몰래 듬뿍 사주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제 가슴이 콕콕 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의 폭언도 다 참고 살았습니다. 제가 미안해서요. 남편한테 아이도 못 낳아주고 가정의 가장 중요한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참고 넘어갔습니다. 이제는 나이도 들고 그런 아픔도 무뎌졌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에게 그런 말을 들으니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젊어서부터 고생한다고 아픈 몸을 이끌고 살림하고 직장 다니면서 번 돈으로 남편 뒷바라지했던 그 긴 세월 동안 저는 단 한 번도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가 부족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더 열심히 살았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나이가 들어 몸도 마음도 지쳤나 봅니다. 남편의 말 한마디가 30년 세월의 아픔을 한꺼번에 끄집어내는 것만 같았으니까요. 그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지연이의 아기를 보니 마음 한구석이 싸해지면서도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동그란 볼에 까만 눈동자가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한번 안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서 순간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컥하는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24살이었을 때는 아이를 가진다는 생각조차 사치였습니다. 하루하루 생존이 급급했으니까요. 그런데 지연이는 그 어린 나이에 이미 세상에서 가장 값진 선물을 받았다는 생각에 부러움도 밀려왔죠.
그리고 제 걱정과는 다르게 지연이는 어린 나이에도 집안일을 정말 잘했고 남편과 저를 꼼꼼하게 챙기는 걸 보면 제가 다 미안할 정도였죠. 사모님, 이 김치는 제가 어머님 입맛에 맞춰서 조금 덜 맵게 담가봤어요. 사장님 허리가 아프다고 하셔서 제가 찾아본 방석인데 한번 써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차가 준비되어 있고 저녁이면 제가 좋아하는 반찬이 식탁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어느새 지연이는 단순한 가정부가 아닌 제 마음을 읽어주는 친구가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가까워졌던 건 저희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였습니다. 정신없이 울고 있는 저를 가장 많이 챙겨준 건 남편이 아닌 지연이었죠. 장례식장에서 3일 내내 한시도 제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모님, 이거 드세요. 전복죽이에요. 어머님, 여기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 잠시 쉬세요. 지연이는 마치 오래된 가족처럼 저와 엄마를 챙겼습니다. 장례 절차도 꼼꼼히 살펴주고 문상 오시는 분들도 응대해줬어요. 저희 어머니는 그런 지연이를 보시며 눈물을 흘리셨죠. 그때부터였을까요? 저는 지연이를 진짜 딸처럼 여기게 되었고 지연이의 딸아이는 제 손녀나 다름없었습니다. 그 아이가 첫 걸음마를 뗐을 때, 첫 단어를 배웠을 때 그 순간순간이 저에게는 그토록 바라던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연이는 저희 어머니 생신이 다가오면 며칠 전부터 목록을 꼼꼼히 적어가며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재료들을 하나하나 골랐습니다. 사모님, 어머님이 지난번에 홍합 미역국 드시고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이번에도 홍합 미역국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약과도 준비했어요. 지난번에 친구분들이랑 맛있게 드셨다고 하셔서요. 지연이는 새벽 시장도 마다하지 않았고 어머니 생신날이면 아침 일찍부터 부엌에서 칼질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코끝이 찡해졌어요. 저에게 진짜 딸이 있었어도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특히 잊지 못하는 건 아버지 기일 때의 일입니다. 아버지의 기일이 가까워지면 한 달 전부터 우울증에 걸린 것처럼 마음이 무거워지는데 지연이는 그런 제 마음을 알아채고 먼저 나서서 모든 걸 준비했어요. 사모님, 제사상에 올릴 과일은 제가 준비할게요. 돌아가신 아버님이 사과를 좋아하셨다고 하셨죠? 제가 과일 가게 김씨 아저씨한테 부탁해서 제일 좋은 걸로 골라놓으라고 했어요. 심지어 아버지가 생전에 즐겨 드시던 안주까지 기억했다가 제사상에 올렸어요. 저는 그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있을까 하는 감동과 함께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북받쳐 올랐거든요.
그렇게 하나둘 쌓여가는 지연이의 정성에 저는 점점 더 그 아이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 마음속 진짜 딸이 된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저와 다르게 남편은 이상한 쪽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지연이가 들어온 그날부터 마치 집안에 봄바람이 분다며 들떠있더군요. 처음에는 그저 젊은 기운이 들어와서 그러려니 했는데 점점 지연이를 향한 시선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식사 시간이면 지연이를 몰래 훔쳐보고 지나다닐 때면 일부러 몸을 스친다던가 그런 행동이 자꾸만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와는 하루 종일 연락 한 번 없다가도 지연이와는 하루에 두세 번씩 통화를 하더군요. 집에 뭐 필요한 거 없나? 저녁 식사는 뭘로 할까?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30년을 살면서 저한테는 한 번도 안 하던 말들이었어요. 그래도 지연이는 참 똑똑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치 제 마음을 헤아리기라도 한 것처럼 사모님께 여쭤볼게요 하면서 제게 전화를 돌리곤 했어요. 그런데 몇 년 뒤 제 인생을 뒤바꿔 놓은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날은 친정어머니 생신이었어요. 강원도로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남편이 갑자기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겼다며 못 간다고 하더군요. 평소 같았으면 의아했을 텐데 그땐 왜 그리 쉽게 수긍했는지 모르겠어요. 지연이마저 몸이 좋지 않다며 집에서 쉬어야겠다고 했지만 저는 지연이가 있으니 남편 식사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머니와 둘이서 길을 나섰어요. 하지만 여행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께서 해산물을 드시고 장염에 걸리신 거예요. 결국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죠. 차 안에서 남편과 지연이에게 수차례 전화를 걸었지만 어찌된 일인지 둘 다 받지 않았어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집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 하는 불안감에 어머니를 병원에 모셔놓고 서둘러 집으로 향했어요. 집 현관에 도착했을 때 처음으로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남편과 지연이의 신발이 나란히 있었고 집안은 너무나 조용했어요. 그런데 지연이 방문을 열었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제가 본 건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든 그 광경은 모두 예상이 가시죠? 네, 남편과 지연이가 침대에 함께 있더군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치 제가 쌓아온 모든 믿음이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허물어지는 것만 같았어요.
바닥에는 허겁지겁 벗어던진 듯한 옷가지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고 침대 위에는 30년을 함께 살았던 남편과 10년간 친딸처럼 믿었던 지연이가 있었죠. 제 입에서 비명이 새어나왔고 저도 모르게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두 사람이 저를 발견했어요. 지연이의 표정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처음에는 잠에서 깬 얼떨떨한 표정이었다가 저를 보는 순간 핏기가 가시더니 그러다 남편을 바라보며 소스라치게 놀라더군요. 그러곤 몸을 떨며 자기 방으로 도망치듯 뛰어갔어요. 남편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저한테 어머님은 어쩌고 이렇게 일찍 집에 왔냐고 하더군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간 건 그동안 남편이 지연이를 바라보던 눈빛, 일부러 스치듯 몸을 부딪히던 모습들, 그리고 그때마다 불편한 기색을 보이던 지연이의 표정까지 모든 것이 퍼즐처럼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일의 원흉은 남편이라고 생각했어요. 나이 어린 여자애를 탐낸 남편이 너무나 더럽고 원망스러웠습니다. 지연아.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지연이를 불렀어요. 피해자인 지연이와 함께 이 상황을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지연아, 이건 명백한 범죄야. 같이 신고하자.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하지만 지연이의 반응은 제 예상과 달랐어요. 사모님, 그래도 남편분이신데 어떡해. 제가 그냥 참을게요. 그 말을 하는 지연이의 눈빛이 왜 그리 공허해 보였는지 모르겠어요. 단지 겁에 질린 어린 여자애의 반응이라고만 생각했죠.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그때 이미 뭔가 이상한 낌새를 알아챘어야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그토록 믿었던 지연이를 의심하고 싶지 않았던 걸까요? 아니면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 진실을 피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런데 며칠 뒤 남편이 술에 취해서 들어와서는 저를 앉혀놓고 이런 말을 하더군요. 이제는 도저히 참을 자신이 없다면서요. 남편이 꺼낸 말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혼해줘. 나 지연이 사랑해.
뭐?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당신이 들은 그대로야.
도대체 무슨 소리야? 우리 집에 지연이 말하는 거야? 이게 무슨 개소리야?
내가 너 말고 지연이를 사랑한다고. 너는 이렇게 숨어 살 수가 없어서 하는 말이야. 나도 안다. 내가 미친놈 같다는 거. 근데 어쩌냐. 이게 진짜 사랑인걸. 너랑 살면서 이런 감정 한 번도 못 느꼈어. 너도 나랑 의무감으로 산 거잖아. 나도 마찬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난 지연이 때문에 처음으로 사랑을 알게 됐어. 지연이 데리고 새 삶 시작하고 싶다. 이혼해줘.
이 미친놈아. 30년이야, 30년. 내가 너한테 바친 세월이 25의 꽃다운 나이에 너 만나서 식당이라고 공장이라고 허리가 휘도록 일했어. 그러다 병나서 자궁까지 드러냈는데 넌 내가 애도 못 낳는다고 구박했지. 난 그게 또 미안해서 평생을 속만 썩였는데 이제 와서 사랑? 그것도 하필 내가 딸처럼 여겼던 지연이를? 지연이는 내 가족이나 마찬가지야. 그런데 너는 그런 내 마음을 짓밟고 그리고 지연이 입장은 물어보기나 했니? 너 이거 범죄야.
저는 남편을 범죄자 취급하며 지연이에게 안전을 위해서 집에서 나가라고 했지만 지연이는 웬일인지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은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지연이는 매일 밤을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저는 지연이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너도 남편과 같은 생각이냐고요. 지연이는 죄송하다며 이미 오래전부터 둘이 사랑을 쌓아왔다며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 지연이는 남편 회사의 직원이었고 처음에는 남편과 데이트를 하고 용돈이나 선물을 받는 정도의 관계였는데 아이가 생겼고 남편의 권유로 가정부로 위장해 저희 집에 들어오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저와 지내며 점점 과거를 후회하고 저에게 죄책감이 들었다고 했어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망연자실한 채로 변호사에게 찾아갔어요. 변호사는 차분하게 제 이야기를 듣더니 증거 확보가 중요하다며 준비해야 할 것들을 하나하나 알려주었습니다. 혹시 DNA 검사도 해보는 게 어떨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왜인지 모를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처음엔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어요. DNA 검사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하고요. 하지만 변호사는 단호했습니다. 모든 가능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불륜은 무조건 증거를 많이 확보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저는 10년 동안 제 딸이자 손녀처럼 여겼던 두 사람, 그리고 남편의 머리카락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유전자 검사 결과를 받아들었을 때 저는 세상이 온통 새카맣게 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연이의 딸은 제 남편의 친자였습니다. 제가 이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건 지연이도 남편도 모릅니다. 도대체 둘의 불륜은 언제부터였던 걸까요? 지연이는 제 남편의 아이를 낳았고 그 아이와 함께 저희 집에 들어와 함께 살고 있었던 겁니다. 남편은 저를 속이고 불륜을 했고 혼외자식까지 만들었으며 상간녀와 혼외자식을 집에 들여 저와 함께 살게 했다고요. 제가 지연이를 아끼고 그 둘의 아이를 제 손녀처럼 안아줄 때 그 둘은 속으로 저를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정말 참담한 심정입니다.
그런데 제 마음이 참 이상해요. 남편은 죽도록 미운데 지연이를 생각하면 눈물부터 납니다. 저희 친정아빠의 장례식에서 지연이가 보여줬던 모습, 친정엄마의 생일, 친정아빠의 기일마다 지연이가 보여줬던 정성들은 진심이었거든요. 제가 압니다. 그리고 지연이는 지금 저희 남편과 관련된 모든 것들을 후회하고 있다고 했어요. 지연이는 제 남편의 상간녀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연이를 제 딸처럼 생각하고 지낸 세월이 10년입니다. 그동안 저는 정말 지연이를 제 자식처럼 사랑했습니다. 남편의 혼외 자식이었던 지연이의 딸은 제 손녀라 생각하며 함께 키웠고요. 이 상황에 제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모르겠습니다. 저만 빠지면 저 셋은 완벽한 가정을 이뤘다는 생각에 제가 빠져줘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단비 DJ입니다. 정말 제가 이 사연을 읽으면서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분께는 죄송하지만 이 남편이란 사람 참 인간도 아니네요. 아니, 동물도 이러진 않죠. 이런 파렴치한 짓을 30년을 함께 산 아내를 이렇게 배신하다니요. 게다가 자기 때문에 자궁까지 드러낸 아내를 두고 어린 여자와 아이까지 만들어 놓고 그것도 모자라 그 아이를 아내 앞에 데려와서 10년을 속이다니. 이건 살인이에요. 마음의 살인. 그런데 지연 씨는 참 복잡하네요. 솔직히 지연 씨가 처음부터 계산하고 들어왔다는 건 분명해요. 그건 변명의 여지가 없죠. 근데 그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진실이 하나도 없진 않았을 거예요. 친정아버지 장례식장에서 3일 밤을 지새우면서 정말 가짜 눈물만 흘렸을까요? 어머니 생신 때 새벽부터 일어나 음식 준비하면서 거기에 진심이 하나도 없었을까요? 어쩌면 지연 씨도 이 관계가 너무 버거웠는지도 모르죠. 근데 이건 분명히 말씀드려야겠어요. 지연 씨를 이해한다고 해서 용서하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머님 마음을 이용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머님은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첫째, 남편과는 즉시 이혼하세요. 이건 타협의 여지가 없어요. DNA 검사 결과도 있으니 위자료도 확실하게 받으셔야 해요. 재산 분할도 당연히 챙기시고요. 둘째, 지연 씨와도 인연을 끊으세요. 마음이 아프더라도요.
그 10년이 전부 거짓은 아니었을지 몰라도 결과적으로 어머님을 배신한 거잖아요. 그 아이까지도 더 이상 생각하지 마세요. 자꾸 생각하면 어머님만 더 아파요. 셋째, 이제부터는 어머님 자신을 위해 사세요. 10,000원이 넘는 화장품을 한 번도 못 사보셨다면서요? 앞으로는 어머님이 가진 돈으로 어머님 인생 사세요. 남편 뒷바라지 한다고 허리 휘었던 세월 보상받으셔야죠. 마지막으로 힘내세요, 어머님. 지금은 너무 아프시겠지만 이 시간도 지나갈 거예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 다시 사연 보내주세요. 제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지인분들에게 숙자님의 사연을 카톡으로 공유해주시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숙자님에게 큰 도움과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